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탱크로리 트레일러 운전하는 제주 트럭커입니다. 요번 영상은 이제 편집 없이 그냥 퇴근길에 촬영을 하면서 얘기하면 하는 거를 이제 올려볼까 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 어떤 유튜버분 그분이 자꾸 그 매일매일 올리시는 영상을 보, 보면은 어, 운행 나가시면서 일하는 중에 이렇게 차에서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그냥 편집 없이 그렇게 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막도 없고 뭐 굳이 뭐 자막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촬영해서 업로드를 그냥 해볼까 합니다. 이제 생존 신고용으로 이렇게 뭐 그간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것도 얘기하고 뭐 그 외에 이런저런 잡담도 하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그 오토바이 사망사고 관련해서 되게 많은 사고가 나긴 하는데 저희 여기 제주도도 오토바이 사망자가 한 명이 나와가지고 되게 요즘 커다란 관심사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헬멧을 착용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보호해주는 게 딱히 없다 보니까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철판떼기로 이제 보호를 해주는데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이 그냥 오토바이 그 자체로만 달리고 이제 운전자를 보호해주는 게 없기 때문에 사고에, 사고를 당하게 되면은 그 부상 정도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어, 뭐 어느 뉴스를 보니까 뭐 그렇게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배달을 하는 그런 분들께 이제 헬멧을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하는 그런 뉴스도 보긴 했는데, 아, 그 그 헬멧보다는 어, 오토바이를 이용- 이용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안전하게 다니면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또 막상 이제 그 오토바이 이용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거의 이제 음식 배달 위주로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배민이라든지 쿠팡이츠라든지 뭐 그 외에 뭐 다양한 어플을 통해서 음식을 시키는데, 이제 그 음식이 늦게 도착하게 되면은 주문하신 손님분께서 되게 클레임을 많이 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통법규 위반하고 그렇게 다닌다고 하긴 하는데, 아, 그 클레임이랑 돈을 떠나서 안전하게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이제 뭐 먹여 자식, 먹여 살릴 처자식이 있다고, 있다거나 뭐, 뭐 없다고 해도 한번 살아가는 인생인데, 어, 그렇게 힘들게 일하다가 가면은 뭔가 좀, 좀 그렇지 않을까 싶기도 한, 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오토바이랑 사고 날 뻔한 적이 없긴 한데, 아직까지는 있진 않았어요. 사고 날 뻔한 적이 없긴 한데, 어, 그 신호등에서 신호 대기하다 보면은 그 오토바이들이 이제 차 사이를 비집고 맨 앞에 나가서 정지선도 위반하고 그 앞에 나가 있는 모습을 자꾸 목격하게 되는데, 아, 그런 거 자체로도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신호, 그렇다고 차 뒤에서 나란히 이제 순서대로 기다리는 것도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 한 어떤 사고 뉴스를 봤는데, 그 뉴스를 보니까 그 대기 앞에 차가 버스, 버스가 있었고 그 뒤에 오토바이 운전자가 있었고 그 바로 뒤에서 이제 전방주시를 못한 건지 그냥 오토바이랑 오토, 오토바이를 밀고 들어와가지고 박아서 그 오토바이 운전자 다리가 절단되고 결국에는 사망한 그런 사고가 있었는데, 아, 그런 사고들 보면은 뭐 정지선을 지켰다고 해서 사고 안 당한 것도 아닌 경우가 이, 이렇게 나고 있어서, 아, 음식 배달도 차량으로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요. 근데 그 길, 유류비가 또 장난 아니라서 그 유지, 차량 유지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거 음식 하나 배달하려고 큰 차를 이제 가지고 다니는 것도 아, 그렇긴 한데 되게 뭔가 해결책이, 해결책이나 대안이 딱히 그렇게 좋은 대안이 좋은 게 생각나질 않네요. 아무튼 그 오토바이 운전자분들도 자기 몸 생각하셔가지고 최대한 안전하게, 어, 그렇게 배달을 다닐 수 있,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이러다가 갑자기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주위 사람들도 우울하고 갑작스럽게 그렇게 그런 소식을 접하게 되면은 음, 그런 경황 자체도 없을 건데, 음, 일단은 오토바이 운전자분들이 안전하게 다니시는 거를 부탁드립니다. 오토바이 사고가 났다는 기사를 보-, 뉴스 기사를 보면은 되게, 아, 어느, 어느 정도는 오토바이 기사분들의 그 하시는 일에 대한 그, 그거는 이해가 되긴 하는데, 아, 그런 사고를 기사로 접하면은 되게 안타깝습니다. 그렇다고 차도 뭐 그렇게 안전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차가 뭐 빠른 속도로 달리지 않는 이상은 그래도 차가 안전하니까 차가 낫긴 한데, 아무튼 그런 오토바이 사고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한 생명이 그렇게 되는 거니까 최대한 이제 오래 살면서 이 좋은 세상 즐기면서 늙어서 가는 게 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길다란 트레일러를 운전하다 보니까 최대한 안전운전하면서 이제 주위에 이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접근해 온다거나 차량이 접근해 오고, 오고, 오게 되면은 일단 클락션을 울리던가 이제 최대한 뭐 멈춰서 다시 출발하는 일이 있더라도 멈췄다가 다시 출발하는 그런, 그렇게 해서 안전운전해서 다니는 편이고요. 아, 언제 어떻게 사고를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운전도 하고 안전운전도 하면서, 저는 진짜 운전하면서 와, 백미러, 이 사이드 미러랑 백미러는 진짜 엄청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보면서 이제 주위에 어떻게 내 차를 어떻게 사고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미리 대비하고 미리 살펴보는 이런 습관을 들여서 그런지 운전하면서도 그냥 이렇게 직진 가면서도 그냥 앞에만 보고 가면 되잖아요. 근데 <laughs> 사이드 미러로 이렇게 보고 백미러로 이렇게 보고 뒤에 차량이 뭐 만약에 요즘에는 하도 급발진 차량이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떤 차가 갑자기 와서 나 제 차 뒤를 이렇게 추돌할 수 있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 최대한 이 거울, 차량에 달린 거울을 통해, 통해서 그리고 숄더 체크를 통해서 다른 차량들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나 이제 확인을 하면서 안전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도의 날씨는 보다시피 이렇게 맑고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고요. 어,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는 일단 예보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내일은 출하가 하나 한 대가 잡혀 있고 그 출하가 내일 생산하기 위해서 발주가 된 건지 일단 내일 출근하자마자 상차를 해가지고 출하를 나가야 됩니다. 일단 내일 계획은 그렇게 되어 있고, 오늘은 이제 회사에서 이것저것 회사 업무도 보고 서류 작업도 하고 결제 서류도 만들고 이제 배작업했던 운행일지도 정리하고 세금 계산서도 확, 다시 확인하고 막 그렇게 하느라고 좀 바쁜 시간을 보냈네요. 이번 주말에도 그 한글날 대체휴일로 관광객이 제주도로 많이 온다고 하, 하는데 아, 이것도 또 걱정이네요. 관광객이 몰려올 때마다 걱정입니다. 이제 그 제주도에 오게 되면서 이제 확진 코로나 증상이 나타나면서 여기저기 감기인 줄 알고 이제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시는 관광객분이 계시면은 이제 제주도는 초토화가 됩니다. 이제 진짜 저희 딸아이도 유치원도 못 보내고 막 긴장하면서 살고 있는데, 안 그래도 확진자 조금 나오면은 덜 긴장하는데 더 많이 나온 날에는 좀 많이 예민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확진자가 아홉 명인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예전에 막 삼십 명, 막 사십 명 막 이렇게 나올 때는 진짜 딸아이도 유치원 안 보내고 이제 와이프가 집에 있기 때, 있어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집에서 놀거나 이제 가정보육 유치원에서 이제 보내주는 뭐 이런저런 활동지 같은 거 프린터 해가지고 그렇게 집에서 보내는 시간도 있고요. 그렇긴 한데, 아, 와, 여기 진짜 바다뷰. 이쪽에 사는 분들은 되게 경치 좋은 데서 사는 것 같아요. 저 멀리 보이는 게 바다거든요.
오늘은 어, 딸아이가 어, 요번 내일 주말에 이제 서귀포 한 공연장에서 이제까지 배운 훌라, 훌라를 이제 선생님, 이제 훌라 선생님도 공연할 하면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공연하는 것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어, 한 몇 달 전부터 연습을 하고 있는데 드디어 내일 공연하는 날입니다. 내일 공연을 하고 오후, 다행히 오후에 공연하는 시간이라서 이제 내일 일 끝나고 가면은 딸아이가 훌라하는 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오늘 이제 최종 연습한다고 다섯 시에 최종 연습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집이 아닌 훌라, 훌라 하는 곳으로 훌라 학원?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 하-, 훌라 학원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음, 딸아이가 이제 훌라에 관심이 가, 가가지고 연습도 잘 하고 했는데 이제 자꾸 반복되는 똑같은 것만 이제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니까 조금 싫증이 난 것 같긴 한데, 어, 와이프도 좀 고생도 하고 이제 딸아이가 어느 정도는 잘 할 수 있게 집에서 연습도 시키고 했는데 아마 잘 할 것 같아요. 내일 공연 잘 할 것 같고 이제 막 화장도 해야 될 거라서 화장 해줄 것도 이제 올리브영 가서 구매도 하고, 어, 집에서 연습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제일 가운데 센터에 서는데 <laughs> 제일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는데, 어, 일단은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잘 하겠죠. 잘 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제주도는 일요일에 비 예보가 되어 있는데 일단 내일 토요일, 내일 토요일은 비 예보가 없-, 없으니까 내일 바짝 놀고 일요일은 쉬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